오늘의 레드 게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넷플릭스는 게임 산업에 성공적으로 진출했으며 플랫폼의 인터랙티브 요소는 GTA 게임의 출시로 인기가 절정에 달했습니다. 이를 위해 이 거대 스트리밍 업체는 80개 이상의 게임을 개발 중이며 그중 다수는 최근 출시 시기를 잡은 오징어 게임 타이틀과 같은 특정 넷플릭스 IP를 기반으로 하고 있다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최근 실적 발표에서 넷플릭스의 대표자들은 경쟁의 장이 더욱 다양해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넷플릭스는 interactive narrative 게임을 통해 꽤 빠르게 수익을 창출할 수 있었지만 다각화를 위한 노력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시즌 사이에 불가피한 중단이 발생했을 때 사용자들이 플랫폼에 계속 머무르게 하는 것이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넷플릭스는 구독자가 좋아하는 프로그램이 휴식기를 갖거나 소강 상태에 접어들었을 때에도 구독자의 참여를 유지하고자 합니다. 이는 넷플릭스의 공동 CEO인 테드 사란도스가 제기한 의견입니다. 물론 인디 개발사들도 이 플랫폼으로 몰려들어 자신들의 게임을 새롭고 번창하는 시장에 선보이기 위한 발판으로 삼고 있습니다. 머지않아 사용자가 TV를 켜고 리모컨을 들고 넷플릭스와 같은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게임을 스트리밍하거나 다운로드하기 시작하면 콘솔은 과거의 일이 될 것입니다. 물론 엑스박스가 게임 패스를 통해 목표로 하는 바가 바로 이런 것이니 넷플릭스도 마찬가지겠죠. 엑스박스는 게임 패스를 장기적이고 안정적인 수익원으로 구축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플랫폼에는 고품질의 대규모 게임이 부족하지 않지만 구독 서비스의 성장에는 병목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과제를 염두에 두고 액티비전과의 파트너십을 통해 엑스박스는 최근 게임패스 가격을 인상했습니다. 업계 분석가들은 이번 가격 조정이 유일한 것이 아닐 것으로 추측하고 있으며 이러한 전략을 통해 서비스가 내년에 최대 55억 달러의 매출을 달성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더 이상 수익을 위해 게임 하드웨어 판매에만 의존하지 않으므로 게임 패스는 게임 대기업에게 점점 더 중요해졌습니다. 비교를 위해 2022년 서비스 수익은 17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이 데이터는 암페어 분석의 연구 책임자인 Piers Harding-Rolls에 의해 공개되었으며 그는 게임 패스가 엑스박스의 연간 수익의 약 10에서 15%를 기여한다고 언급했습니다. 분석가들은 게임 패스 얼티메이트의 가격 인상이 매출 성장을 촉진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2025년에는 마이크로소프트 게임 패스의 매출이 2022년 대비 200% 이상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측에 따르면 서비스에 대한 소비자 지출은 2025년까지 15.3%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며 올해 성장률은 5.4%로 예상됩니다.
현재 세계에서 가장 기대되는 게임이라고 할 수 있는 록스타 게임즈의 GTA 6는 2025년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게임의 엄청난 규모로 인해 다른 많은 게임 회사에서는 자사 제품에 미칠 영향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유비소프트는 GTA 6을 두려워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이 정도 규모의 게임이 나오면 게임 시장 전체도 배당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출시를 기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유비소프트 CEO 이브 길레모는 유비소프트의 최근 수익 보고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전반적으로 GTA가 출시되면 더 많은 사람들이 게임을 시작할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전반적으로 이는 전체 시장에 긍정적입니다. 그는 나중에 유비소프트 사업의 역사적 추세가 2013년 GTA 5가 출시되었을 때 유비소프트의 게임이 매우 좋은 판매를 누렸고 2022년 GTA 5가 PS5로 출시되었을 때 그의 주장을 뒷받침했다고 말했습니다. 2022년 PS5 엑스박스 시리즈 XS 차세대 버전으로 GTA 5가 출시됐을 때 자사 게임도 좋은 성적을 거뒀습니다. 직관적이지 않지만 전반적으로 우리에게는 잘 작동합니다. 라고 그는 결론지었습니다. 회사는 GTA 5 이후 한 달 만에 출시되어 당시 시리즈 판매 기록을 세웠던 2013년 어쌔신 크리드 4 블랙 플래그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회사는 또한 유비소프트의 전반적인 철학이 치열한 경쟁 속에서도 고품질 게임 경험을 제공하는 데 집중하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유비소프트는 2025년 회사의 완전한 게임 출시 계획을 발표하지 않았으며 현재 회사의 어떤 게임이 GTA 6과 경쟁할 것인지 알 수 없습니다. 몬스터헌터 공식 사이트는 몬스터헌터 와일즈 시리즈 최신작의 크로스 플랫폼 플레이에 대한 정보를 공유했습니다. 몬스터헌터 와일즈가 PC, 스팀, 엑스박스 시리즈 및 PS5 플랫폼으로 출시됩니다. 플레이어는 지원되는 모든 플랫폼에서 다른 플레이어와 매치될 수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게임 내에서 크로스 플랫폼 플레이를 활성화 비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서로 다른 플랫폼 간에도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크로스 플랫폼 보관 및 크로스 플랫폼 거래는 지원되지 않습니다. 저장된 데이터는 해당 플랫폼에 저장되므로 다른 플랫폼 간에 저장된 데이터를 공유할 수 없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